중국 송태조는 송나라의 창업군주로 본명은 조광윤, 구백이십칠 년 구백칠십육 년입니다. 그는 후주의 명장 출신으로 혼란스러웠던 오 대 십국 시대를 끝내고 송나라를 세워 중원을 다시 통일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기본 정보. 이름 조광윤. 재위 구백육십 년 구백칠십육 년. 묘호태조. 시호 흥명광무대성지 인성공신문위무대성 대덕광효황제. 연호건륭, 건덕, 개보. 즉위 배경. 조광윤은 후주의 장군이었으며 북벌 원정 중 진교병변 구백육십 년으로 군사들의 추대를 받아 황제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후주는 멸망하고 송나라가 창건됩니다. 주요 업적. 일. 무장 해산 회수. 중앙집권 강화를 위해 무장들이 권력을 잡지 못하도록 선술차주 정책을 펼쳐 은근히 군권을 회수했습니다. 이. 중앙집권 강화. 절도사 등 지방 세력의 힘을 약화시키고 중앙정부의 권한 강화에 힘씀. 지방관을 중앙에서 파견하도록 해 지방 분열 방지. 삼. 문치주의 강화. 무보다 문을 중시, 무관보다 문관이 지배체제를 주도하도록 함. 과거제도 강화, 학문과 문화진흥 장려. 사. 영토 통일 추진. 후속 황제들과 더불어 오 대 십국 중 남당, 후촉, 남한, 남평 등을 차례로 정복해 중원의 대부분을 통일. 다만 요나라 거란와는 협상과 타협을 통해 평화유지. 성격과 평가. 신중하고 현실적인 군주로 무인 출신이었지만 문치와 제도 개혁을 중시했습니다. 무력보다 제도와 행정 능력을 통해 왕조를 안정시켰다는 점에서 중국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창업군주 중 한 명으로 평가됩니다. 죽음과 계승. 구백칠십육 년 병사. 동생 조광의 송태종가 뒤를 이음. 후에 선양설이나 살해설이 제기되기도 함. 영향력. 송태조의 통치 철학과 제도는 북송 전기간은 물론 이후 남송과 중국 전체의 행정 모델에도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중앙집권, 문치주의, 군권 억제는 중국 전통 정치의 중요한 유산이 되었습니다. 상세 업적 및 정책. 일. 문치주의 확립. 송태조는 군벌 정치로 혼란했던 오 대 십국 시대의 반성을 바탕으로 나라를 안정시키기 위해 문신 중심의 정치를 수립했습니다. 무신을 경계하며 중앙관료제재를 정비하고 과거제 강화로 유능한 문관을 선발했습니다. 이로 인해 송대에는 학문과 문화가 크게 융성했고 성리학의 발전도 이러한 문치 기반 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
중앙집권 강화 정책. 지방 절도사들을 하나둘씩 해임시키거나 수도로 불러들여 귀족화함. 지방 군사력을 직접 통제하고 군대의 지휘권을 황제가 장악. 지방관의 임기를 짧게 하고 순환시켜 지방 세력의 기반을 약화시킴. 삼. 군권 장악과 배주석 병권. 한 잔의 술을 마시며 무장들과 담소하듯 스스로 병권을 내려놓도록 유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피를 흘리지 않고 군권을 회수한 이 전설적인 방식은 후대에도 칭송받음. 군대의 분산 배치 및 황제 직속 부대 운용 등으로 황제 중심의 군제 확립. 대외관계. 북방 마이너스 요나라 거란. 조광윤은 요나라와의 정면 충돌을 피하며 평화로운 외교 노선을 취했습니다. 군사력 강화보다는 내정 안정과 체제 정비에 집중. 남방 마이너스 십국 통일. 남당, 후초, 남한, 남평 등을 차례로 병합. 일부는 무력 통일, 일부는 선양 형식으로 흡수. 개인 성격과 일화. 일. 신중하고 현실적인 군주. 전장에서 잔뼈가 굵은 인물이었지만 권력을 잡은 이후에는 신중하고 문약한 정치를 선호. 창업보다 수성이 어렵다는 말을 실감하며 국가를 안정시키는 데 초점. 이. 충신을 예우. 자신을 도운 공신들에게는 예우를 갖추되 권한은 최소화. 반란의 씨앗이 될 만한 인물들을 교묘한 방법으로 견제함. 삼. 죽음을 둘러싼 미스터리. 태조가 급사한 후 동생 조광이송 태종가 황위를 이었는데 일부 사서에서는 태종이 형을 독살했다는 금괴야담 이야기가 전해짐. 하지만 공식 기록에는 자연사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문화학문에 미친 영향. 송태조의 통치 철학은 송대 문예의 부흥의 결정적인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이후 송대는 주희 등의 성리학, 사대부 문학, 정치철학, 회화서의 발전 등의 황금기를 맞이합니다. 사후. 능호 영창릉. 묘호태조, 시호는 매우 긴 황제 존호가 부여됨. 후계자는 동생 조광이송 태종, 그 이후 북송 왕조가 계승됨. 총평. 항목 내용. 창업 능력 매우 탁월 무혈 쿠데타로 권력 장악 후 질서 있게 창업. 통치 철학 문치, 중앙집권, 군권 통제, 문화 기여문관 등용, 학문 장려, 과거제 강화, 군사정책 지방 군벌 억제, 황제 중심 군권, 후대 평가 안정된 왕조 기반 조성, 가장 이상적인 개국 군주 중 한 명. 일. 조광윤 생애 연대기. 연도사건. 구백이십칠 년 조광윤 출생 하북 진정 출신. 구백오십 년 대후 한후주의 장군으로 활약.
구백오십오 년 후주 세종 휘하에서 북벌 참여 군공 인정받음. 구백육십 년 진교병변 군사들의 추대로 황제 즉위 송나라 건국. 구백육십일 년 구백칠십육 년 국내 개혁 및 통일 추진, 요나라와는 휴전 유지. 구백육십사 년 구백육십오 년 후촉 정복. 구백칠십일 년 남한 정복. 구백칠십사 년 구백칠십오 년 남당 정복. 구백칠십육 년 병사 동생 조광희가 즉위하여 송태종됨. 이. 군사제도 개혁 중앙집권 핵심. 진교병변 구백육십 년 북벌 도중 군사들이 조광윤을 황제로 옹립한 사건. 명목상 후주의 어린 황제를 보호한다는 명분. 병권 장악. 병권의 분산 절도사들이 더 이상 군권을 가지지 않게 함. 정책 무관을 유화책으로 해임시켜 충돌 없이 군권 회수. 중앙군 창설 황제 직속 군사력인 금군 강화. 삼. 행정정치제도 정비. 삼성육부제 유지. 당나라의 관제 그대로 이어받되 실질적 권한은 황제에게 집중. 지방관 순환 파견제. 지방 세력이 정착하지 못하게 짧은 임기제 운영. 중앙관리 출신이 지방에 파견된 부패도 함께 증가하긴 함. 언관제도 강화. 황제에게 직언할 수 있는 관직 강화 견제 체계 확립. 사. 과거제와 교육정책. 과거제 대대적 확대 문관 사회 기반 형성. 지방 유생도 중앙으로 유입 사대부 계층 등장. 국자감 정비 중앙교육기관 강화. 유학 중심 교육 이념 정립 성리학 태동의 기초 마련. 오. 문화예술 기반 마련. 태조 시기에는 직접적인 예술 후원은 적었지만 기반 조성이 됨. 문신 출신들이 정치 중심이 되면서 문화 중심 국가로 전환. 서예, 회화, 역사 편찬 등 송대 문화의 토대 마련. 이후 태종 진종 시기 본격적인 문예 부흥기로 이어짐. 육. 송태조의 통치 철학 요약. 구분 설명. 정치 철학 황제 중심 통치, 절대군주제 확립. 권력 구조문관 중심 행정, 군벌 억제. 외교 정책 북방과는 화평, 남방은 흡수 통일. 경제 기존해정 안정 중시, 군비 축소 후 인프라 강화. 문화방향 문관 등용과 유학 기반 조성으로 문화국가 지향. 칠. 후대의 평가. 시기평가.
북송 시기 창업 황제로 신격화, 문치 기반 존중. 남송 시기 군권을 너무 억제했다는 비판도 일부 등장 요금과의 전쟁에서 불리했기 때문. 명청 시대 유교적 통치 모범으로 존경 대상. 현대 역사학무인 출신임에도 가장 온건하고 문치적 개혁을 이룬 창업군주로 평가. 송태조에 얽힌 흥미로운 이야기. 금괴야담 태종의 쿠데타설. 태조가 급사하고 조광의 태종과 자연스럽게 황위를 승계. 후대 문헌에 따르면 태조의 두 아들을 제치고 즉위한 것은 이상함. 어떤 설에서는 태조가 금괴의 유언장을 남겼고 그것을 근거로 태종이 즉위했다고도 함. 하지만 정사정통 사서에서는 병사로 처리됨. 황제는 술 한 잔으로 나라를 얻었다. 병변과 군권 회수 모두 피를 흘리지 않고 이뤄졌기에 나온 말.